아유, 오늘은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. 오늘 한 시에 끝났어요. 오늘 왜 그러냐면은 같이 일하던 그 돈가스 동료가 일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대상포진이 왔어요. 그래서 오늘부로 갑자기 퇴사를 해서 이제 뭐 한 명 지원 나오긴 해가지고 그 사람이랑 같이 하긴 했는데 그 사람은 열한 시 퇴근이어가지고 혼자 마감을 하는데 갑자기 전기가 안 들어와가지고 하나가 가지고 그것 때문에 전화로 수습하고 뭐 이거 다시 좀 고치고 그렇게 하느라고 한 시에 끝났어요. 마감까지 혼자 다 하니까. 그리고 저희 병원에서 일하는 간호 선생님이 넘어져서 팔이 부러져가지고 수술해야 돼서 간호사도 또 공고 올려서 지금 이 개월짜리 계약직으로 올리고, 또 그 돈가스 그 사람이 일을 안 나오니까 제가 그 순창에 있는 뱀장어를 올라오라고 했어요. 그래가지고 뱀장어가 올라와서 이제 저녁에 저랑 같이 돈가스 알바하고 그거 잘 배워서 돈가스집 차리게 저랑 같이 이제 동업으로 차리려고 올라오라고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월요일부터는 뱀장어가 이제 그 저랑 같이 기숙사에서 제 방에서 같이 먹고 자고 하면서 돈가스 튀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잘 배워가지고 한번 차려보려고요. 진짜 차려질지 모르겠는데, 그리고 놀라운 점은 저희 그 돈가스집 사장님이 여기 프랜차이즈를 만든 사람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만약에 차린다고 하면은 발 벗고 나서서 도와준다고 하니까 한번 믿어봐야죠. 하여튼 이제 뭐 뱀장어랑 같이 이제 기묘한 동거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. 월요일부터는. 아유, 근데 오늘은 일이 너무 많았어요, 진짜. 아휴, 아이고, 이제 아, 날씨가 이제 많이 추워가지고 가서 일찍 자고 내일 또 일하고 거기 반포로 알바 가고 일요일날 또 대림으로 알바 가고 월요일날은 뱀장어 오면은 방 좀 좀 치워야 될 것 같아요. 뱀장어가 보면 놀래겠어요. 아, 근데 날씨가 이제 진짜 많이 춥네요. 하여튼 뭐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